범띠들이 범띠애를 만나잖아요. 다 이분들은 호랑이를 타고 갈 건지 아니면 호랑이한테 물려갈 건지 다 결단력이 필요하겠죠. 보금살도 들어오고요. 보금살이라는 거는 엎드려 울 일이야. 나 혼자 흐느끼는 일. 상반기에는 이분들 음력 4월달 조심해야 돼요. 범띠들은 누구나 다 4월달 조심하셔야 돼요. 네, 안녕하세요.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. 오늘은 2022년도 임인년 범띠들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안 하면 혼내줄 거야. <laughs> 범띠들이 범띠애를 만나잖아요. 다 이분들은 호랑이를 타고 갈 건지 아니면 호랑이한테 물려갈 건지 다 결단력이 필요하겠죠. 인간, 금전, 명예 이런 것 때문에 남 모르게 울 일이 있어요. 보금살도 들어오고요. 보금살이라는 거는 엎드려 울 일이야. 나 혼자 흐느끼는 일. 그러니 얼마나 마음속에 고민이 있겠어. 상반기에는 이분들 음력 4월달 조심해야 돼요. 범띠들은 누구나 다 4월달 조심하셔야 돼요. 제가 지금 상반기 운이잖아. 그리고 돼지띠, 말띠가 귀인입니다. 나이별로 말씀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안 하면 혼내줄 거야. <laughs> 25살 무인생, 유학이나 취업 크게 이동수가 들어온다. 만약에 직장이 서울에 있는데 지방으로 발령 날 수도 있어. 부산에 있는데 서울로 발령 날 수 있어. 이렇게 크게 이동수가 들어오고요. 좋은 점은 스치는 인연이 귀인이고 날 도와준다. 나쁜 점은 음력으로 2월달 한번 크게 놀라고 지나갈 일이 있다. 운전 조심해라 말씀드리고 싶고요. 37살 병인생, 다 미혼자들은 사귀는 사람에 대해서 되짚고 넘어가고 좀 신중하게 가라 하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기혼자들은 이별수, 이혼수 들어오고요. 어쨌든 간에 기혼자든 미혼자든 상대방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하고 슬그럽게 잘 넘기길 바래요. 좋은 점은요, 동상이몽, 같은 자리에서 다른 꿈을 꾼다고 봐야 돼. 그래서 더 발전할 수 있는 목표를 세웠으면 좋겠고요. 안 좋은 점은요, 직장 스트레스가 크다. 허나 그만두면 아직은 이르다. 그만두지 마라. 49살 갑인생, 인간, 금전, 재물의 배신수가 들어오고요. 다 이분들 어디까지 갈 거니? 더 늦기 전에 새 출발했으면 좋겠어. 벌써 9이야, 49. 좋은 점은요, 타지에서 새로운 일거리나 사업운이 들어와요. 어쩌면 새로운 인연법도 들어요. 그리고 안 좋은 점은요, 믿었고 기다렸던 인간한테 돈 때문에 무엇 때문에 괜히 기다리다가 다른 건 못하는 기회만 놓친다. 과감히 결단. 버리든지 갖든지 머물든지 네가 알아서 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안 하면 혼내줄 거야. <laughs> 61 임인생 환갑 성재운 들었고요. 이분들 작년부터 사실 대박운이거든. 좋아요. 1인지야 만인지상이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본다고 봐야지. 다 신분 상승 운이 들었고요. 근데 겉으로는 좋은 것 같으나 말 못할 고민이 많아요. 좋은 점은 금전 늘고 인간 늘고 좋다. 나쁜 점은 어린 것들이 늙은이 희롱한다고 봐야 돼. 어린 것들이 자꾸 약 올려. 이분들은요, 어른답게 행동하고 휘둘리지 않으면 되고요. 또 휘둘렸다가는 망신수에다 12수 들어와요. 요것만 참고하시면 되고요. 73살 경인생, 상반기에는 감정 조절이 중요하다. 보금살 들었다 그랬잖아. 스스로 울 일이 있다고. 스스로 누가 뭐라 그런지 않았는데 누군가 원망스럽고 실망스럽고 인생이 허무하다 그럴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좋게 얘기할게. 갱년기 우울증이야. 이렇게 늦게도 와요. 그러니까 극복하셔야죠. 갱년기도 성장통이라 그러더라고요. 다 좋은 점은 여행 갈 일이 있고요. 다 서쪽 남쪽으로 가면 즐거운 일이 생겨요. 응? 가지 마라가 아니라 서쪽 남쪽으로 여행 가세요. 기분 전환하세요. 다 안 좋은 일은요. 음력으로 4월달 조심해. 특히 조심해 이분들은. 85살 무인생, 천하에 걱정 없는 분들이 참 많아. 생각이 없는 건지 어쨌든 그러네요. 좋은 점은요. 새로운 터전에 이사수 이동수가 들어와요. 그리고 안 좋은 점은요. 아들 자손으로 근심이 생겨. 아들이 어떻게 속썩이냐면 아들이 뭐 이혼을 한다든가 재혼을 한다든가 아니면 여자 문제, 돈 문제 이런 걸로 속을 썩여. 그리고 이분들한테 말해주고 싶어. 자식은 겉만 낳는 거지 속까지 낳는 게 아니다. 쟤는 나 안 닮았어 이런 말 나올 수 있거든. 다 어떡하겠어. 자식인데. 어른 역할 잘해야지. 그 자식의 걱정이 드네요. 지금까지 20대부터 80대까지 범띠들에 대해서 얘기했고요. 범띠들 호랑이 타고 갈래? 호랑이한테 물릴래? <laughs> 지금까지 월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